안녕하세요. 오늘도 원형 티매트를 준비해 봤어요. 먼저 후프에 종이를 끼우고요. 솜을 놓을 자리를 자수해 줍니다. 심지에 라인이 들어갔는데 하얀색이라 안 보여서 제가 좀 확대했어요, 화면을. 메쉬 원단을 이렇게 박아주고요. 가위로 오려줍니다. 가위로 오려주었어요. 저는 솜 대신 사용한 거니까 솜으로 사용하셔도 되세요. 원단을 올려주었어요. 원단을 잡아주는 라인을 그리고 바로 자수 들어갑니다. 1차 자수를 다 했고요. 여기다가 저는 망사천을 대서 아플리케를 한번 해보려고요. 망사천을 올려주었어요. 망사천을 한번 봐가지고 여기 가위로 오려줍니다. 가위로 오렸고요. 이제 자수 시작할게요. 자수가 다 완료되었어요. 이렇게 엠보 느낌 나고 자수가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제 여기에 뒷면 원단 두 개 포개서 창구멍 내가지고 봉제해서 겹쳐 놓을게요. 테두리 컬러가 핑크색이라서 뒷면을 핑크색으로 준비했어요. 봉제로 이렇게 창구멍 내서 양쪽으로 박고요. 중앙에 맞춰서 잘 이렇게 놓으시고 완료되었습니다. 후프에서 분리해서 가위로 잘라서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시면 되세요. 뒤집기 쉽게 창구멍을 넓게 해가지고 손으로 쉽게 뒤집을 수 있어요. 데이지 꽃이 예쁜 원형 티매트 완성하였습니다. 네, 엠버 보이시죠? 저는 이 엠보가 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솜을 좀 두껍게 대시면 엠보 효과가 확실히 날 것 같아요. 짠! 이전에 만든 원형 매트랑 오늘 만든 원형 매트 사이즈가 약간 커져서 훨씬 커피잔 같고 예쁜 것 같아요. 종이컵을 올려볼게요. 꽃도 보이고 <laughs> 이렇게 완성하였습니다.